안 되고요. 불맛 입힌 아스파라거스는 새우 완자에 초를 꽂듯이 꽂아줍니다.
어머.
그런 다음 팔 분간 쪄내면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마파두부 보면은 그 소스 위에 두부들이 올라가 있잖아요.
네네.
이거는 제육 소스 위에 새우 완자, 아스파라거스 새우 완자가 올라가 있는 응용을 해봤어요. 다진 돼지고기에 제육볶음 양념을 하고 채소와 함께 볶아줍니다. 이때 전분물로 걸쭉하게 농도를 맞추면 끝!
예쁘네요.
아삭함과 촉촉함이 제대로 만났죠. 바로 아스파라거스 새우찜입니다. 두 번째 셰프의 선물은요, 아스파라거스 관자입니다.
우와.
넣고 관자를 조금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달걀 흰자 전분과 함께 한번 버무려 주는데요. 그런 다음 낮은 온도의 기름에서 살짝만 익혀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봉오리와 대까지 모두 썰어서 굴소스와 함께 볶아주면 되는데요. 부드럽게 익힌 관자를요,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줄게요. 관자살은 센 불에 오랫동안 볶으면요, 뻑뻑해지거든요. 부드러운 그 살 자체를 느끼기 위해서는요, 마지막에 넣고 잘 빠르게 버무려 주시면 돼요.
음.
아이고, 맛있어 보인다.
어.
고소함 두 배 아스파라거스 관자입니다.
아이고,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네.
아, 예, 일로 오세요. 예, 어, 예. 어머니, 예, 일로 오세요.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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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한상.
시어머니를 생각하는 며느리의 마음을 담았죠. 해산물 볶음.
오, 보기만 해도 너무 좋네요.
소스도 해산물 소스예요, 이거는.
진짜 이거.
드시면 더욱 좋아지실 겁니다.
네.
이렇게 먹는 건가?
고마움까지 꼭꼭 눌러 담은 아스파라거스 새우찜.
보기 전 녹네.
간다서.
어머님 입맛에 맞으세요?
음, 맛있는데?
소스, 소스도.
애교 많은 며느리처럼 살살 녹는 관자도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네. 아, 진짜요? 사람의 덕분에 맛있는 거 먹는다.
천천히 많이 드셔요.
생선 처음 먹어 먹는 거.
아. 덕분에 저, 저희는 진짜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아이들도 어머님이 다 봐주시니까 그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네가 매번 이렇게만 차려주면은 넷째 나도 내가 조금 생각해볼게.
아, 넷째요? 어머님 불가능이에요.
잠들었어.
이렇게 웃는 날만 있다면 넷째도 괜찮지 않을까요?